집값이 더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예.
더 쌌는데 어떻게 해? 그래서 집을 못 사요.
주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laughs> 떨어지면 난 사겠다고 하지만 사실 <laughs> 그런 분들 몇 명 없어요.
<laughs> 또 하겠다. 사실은 분들 별로 없어요. 집값 하락기에 당신의 인생 혹은 뭐 집을 바꿀 수 있는 세 가지 확인.
예. 자, 이제 집값이 지금 전체적으로 좀 이제 하향 조정 국면을 좀 맞고 있다. 저희가 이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집값이 하락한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다. 지금 예, 이제 이런 상황인데 집값 하락기에 그럼 모두 망하기만 하느냐, 또 뭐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그렇죠. 예, 하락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죠.
예.
지금 뭐 강남 3구 집값 1년 8개월 만에 하락 전환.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집값이 좀 하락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아직 완연하게 폭락이다 뭐 이런 식 정도는 아니고 완연한 조정기에 들어가는 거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예. 예.
특히 중요한 게 이제 서울 아파트 거래 절벽, 거래 자체가 줄어버렸어요. 지금 한 달에 한 1,000건 이하, 평균 거래량이 6,900건인데 한 건 이하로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12월에 1,123건, 역사적 최저 수준입니다.
예.
근데 무주택자들은 많이 기다려왔을 거예요. 집값이 너무 올라서 집 사기 어렵다.
예.
폭락하면 집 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폭락론자들의 팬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이번에 하락, 이게 폭락이냐 조정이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럼 어느 정도 떨어져야 폭락으로 보고 집을 살 거냐? 그리고 실제 폭락이 왔을 때 흔히 매도, 패닉 셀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때 과연 구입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느냐? 상당히 지금 막연하게 지금 집 없는 분들이 폭락하면 집 사겠다 이런 분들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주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laughs> 또 사겠다.
<laughs> 떨어지면 난 사겠다고 하지만 사실 <laughs> 그런 분들 몇 명 없어요.
사실은 분들 별로 없어요. 근데 우리가 과거의 그 추억을 한번 반추를 해보죠.
예.
2011년, 2013년 집값 당시 이제 한 강남이 한 10%, 근데 실제 급매물 중심은 뭐 한 30, 40% 떨어졌죠.
예.
집값 이때 되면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집값이 떨어졌지만 한 10% 떨어지니까 20% 떨어질 거야.
예.
30% 떨어질 거야. 집값의 추가 하락을 합리화하는 이론들이 막 힘을 얻어요.
예.
고령화론, 주택공급 과잉론 이런 거. 그다음에 이때 되면 또 뭐냐? 굳이 왜 집을 사야 되느냐? 임대주택이 훨씬 자가소유보다 좋다. 이런 이론들이 또 막 퍼져요.
예.
그래서 뭐냐? 그러다가 또 보면 2013년 기회를 놓쳐버려요. 4년, 15년 하다가 또 집값이 좀 오르기 시작하면 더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예.
더 쌌는데 어떻게 해? 그래서 사실은 집을 못 사요. 자, 우리 보시다시피 지금 강남 집값 보시죠. 사실상 2006년이 상투였고 쭉 내려가는데 이 기간 동안에 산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
실제로는 그냥 지나가 버려요.
예.
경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예.
사실은 우리 한 10년 가까이 뭐 어떤 침체기였어요. 그때 집 안 사신 분도 있겠지만 안 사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자, 이 심영석 여기 땅집고에 나오시죠.
예. 예.
폭락론자 믿다가 평생 집 못 삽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10%, 20% 떨어졌다. 그럼 급매물 중심으로 하면 한 30%, 40% 떨어져요.
그렇겠죠. 예.
근데 폭락장에서 주식 사기 어려워요. 떨어지는 칼날은 잡는 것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닥이 어딘지 몰라요. 공포에 휩쓸려요.
예.
그래서 폭락론, 폭등론은 종교나 철학이 아니에요. 수단이에요. 집값을 분석하는 수단이에요. 근데 너무 집값이 오른다, 집값이 떨어진다고 믿다가는 그걸 종교처럼 신봉해요.
예.
그러면 당연한 막연한 생각, 의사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뭐냐? 지금 집값이 조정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특히 무주택자들은 고민을 해야 돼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야 그 세 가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우리가 다시 한번 2013년 한번 돌아가 보면 일단 왜 그럼 집을 못 샀느냐? 하락기 되면 부동산에 관심 자체가 없어져요. 쑥 지나가 버려요. 왜 관심 없으면 그저 없어요.
뭐 그렇죠. 예.
주가도 어느 순간 폭락한 보다 이러다 그냥 더 떨어지겠지.
떨어졌나 보다. 아, 계속 떨어지는가 보다. <laughs> 예.
관심 없어요. 그래서 뭐냐? 명확한 타깃을 설정해야 돼요.
예.
그럼 타깃 설정하는 방법 한번 볼까요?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해 주셨지만 미분양 물량이 증가하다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상황. 이러면 무조건 이제 추세적으로 보면 집값이 이제 반등하는 거예요.
예. 예.
그다음 경매 낙찰률이 오르고 신규 아파트 분양 경쟁률이 다시 치솟는 경우가 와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신규 아파트 분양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예. 경매 낙찰률도 떨어지고 있고 미분양 물량은 늘고 있죠.
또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렇지. 그래서 지금 조정기 하락기라는 거예요.
<laughs> 예.
이 반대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
예.
아, 그럼 바닥을 지났거나 바닥에 가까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확인.
예.
집값 하락기에 당신의 인생 혹은 뭐 집을 바꿀 수 있는 게 뭐냐면 목적, 수단, 투자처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
예.
자, 나는 입주가 목적이냐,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이 목적이냐, 혹은 내가 당장 큰 집을 사기 어려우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건 투자용으로 해서 그걸 디딤돌로 살 것이냐, 이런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돼요.
예. 예.
두 번째, 나는 청약을 할 거야. 난 재건축을 할 거야. 재개발을 할 거야. 경매를 할 거야. 아니면 기존 주택 급매물을 할 거야.
예.
이것도 정해놔야 돼요. 이거 적어도 다 하지 못하게 한 두 개는 정해놔야 돼요.
예.
청약은 청약 가점이 어느 정도 되면 청약이 필수겠죠. 그다음에 기존 주택을 할 거냐, 재건축을 할 거냐, 혹은 이걸 좀 정해놔야 돼요.
예.
세 번째, 투자 지역, 살 지역. 모든 서울의 모든 게 내 집을 다 놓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같이 하락기 초기 조정기에는 적어도 이제 부동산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적어도 나는 자기 자금 여유 목적 대상에 따라서 한 두세 군데 골라요. 세 군데 골라가지고 그래서 구입 가격도 설정해야 돼요. 해가지고 급매물 위에 주시하다 나오면 그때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내려왔네?
예. 그냥 또 더 <laughs> 떨어지겠지.
더 떨어지겠네?
<laughs>
올라가네? 왜 이렇게 올랐어? 코미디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자, 구입 타켓을 명확해야 급매물이에요. 급매물은 10% 집값이 떨어졌지만 급매물기, 하락기, 조정기에는 20%, 30% 급매물도 나와요.
예. 그러니까 이게 급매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통상 시세 대비해서 한 10% 정도 이하면은 급매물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그 정도지만 실제 집이 10% 떨어졌고 고점 대비.
그렇죠? 예. 물론 이제 예.
그다음에 또 거기에 막 안 팔리면 거래가 안 돼요. 지금 우리 한 6천 건, 한 10,000건 거래된 서울 아파트 거래가 1,000건 이하로 떨어졌다.
예. 예.
그러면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 와요. 급하게.
예.
그런 집은 가격을 더 내려놓겠죠. 그다음에 뭐냐? 기본 중에 기본, 내 집 마련에 청약입니다. 무조건.
예.
자, 3기 신도시, 창릉, 왕숙, 교산. 이거는 뭐 3대 3기 신도시의 왕이에요.
예.
무종의 이 중에서 무조건 하나라도 되면 막 그걸로 다 아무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다음에 여기 말고 서울의 분양가 상한제 대단지, 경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면 무조건 여기 청약이 되면 돼요. 근데 흔히들 얘기하실 거예요. 나는 청약 가점이 안 된다. 자, 이게 2019년이에요. 9년.
2019년이요. 예.
청약역 한영 수자인 최저 가점 18점이에요. 침체기 조정기가 되면 청약 가점도 확확 떨어져요. 이런 기회 충분히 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청량리역 한영 수자인 192 같은 경우도 <laughs> 두 배로 올랐어요.
그렇죠. 예. 2배 이상 올랐죠.
이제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 36점.
예. 예.
이게 왜냐면 2019년만 하더라도 집값이 쫙 오르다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았던 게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막 그 전까지는 막 청약 막 앞다퉈 청약하다가 싹 식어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과거의 경험들을 이제 공부를 좀 하시면서 타켓을 설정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아파트 청약 가점 보면 최저 가점이 보면 2017년 31점이에요. 31점 정도면.
굉장히 낮네요. 예.
그러다가 집값이 오르면서 작년에 57점까지 올라갔어요. 조정기 뭐 이런 게 좀 지지한 조정이 되고 집값이 더 떨어질 거라고 하는 순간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때 기회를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내 집 마련 수단이 재건축.
예.
지금 너무 올랐어요. 근데 우리가 전제로 한다면 이 조정기가 좀 지속된다면 가격을 조정받는 재건축의 급매물도 나올 거라고 봐요.
예.
여기 보면 아주 뭐 자기가 정말 여유 자금이 많으면 서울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안산, 시흥, 구리, 남양주, 뭐 일기 신도시 이런 데 보면 찾아보면 용적률, 대지면적, 교통효자를 감안해서 뭐 2, 3억, 뭐 적게는 또 한 1, 2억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뭐냐면 가격이 좀 조정받으면
예. 조정받는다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전제하에 하는 거예요.
<laughs> 가격이 조정받지 않으면 그런 정도로는 안 됩니다. 예.
아니죠. 가격 조정받으면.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자기 여유 자금, 내 집 마련의 수단 이 목적을 명확하게 해가지고 지역을 해가서 한두 군데 정도 골라서 봐야 돼요.
예.
내가 돈이 없는데 무조건 강남 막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한 1, 2억이다 그러면 안산, 뭐 시흥, 또 한 3억 뭐 구리, 남양주 뭐 이런 데 쭉 보시고, 아니면 일기 신도시도 지금은 너무 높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일기 신도시도 지금 재건축 뭐 리모델링 호재가 있지만 조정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또 뭔가 이렇게 타겟을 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재건축 투자 상품이자 실거주예요. 그러니까 뭐 흔히 늘 얘기하잖아요.
예.
뭐 3억으로 뭐 10억짜리 아파트 들어간다. 물론 3억 내고 10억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추가 부담금도 내지만 이런 어떤 재건축 굉장히 중요해요. 안전진단, 분양가 상한제, 초과이익 환수제 이것 때문에 재건축이 지금 진행이 안 되지만 지금 양 후보님들 그다음에 새로운 시장 내년 3월 5월 되면 다 나오시죠.
예.
그분들이 이걸 좀 풀어줄 것 같은 분위기가 있어요. 뭐 재건축 한다고 당장 내 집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뭐 10년씩 걸려요.
그렇죠. 예.
10년 걸리지만 10년 동안에 어쨌든 그 사이에 기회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경매. 어렵지만 내가 좀 저렴하게, 그러니까 시세보다 좀 한 10%, 그러니까 지금 경매도 낙찰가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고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경매를 뭐 좀 공부를 하셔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경매도.
그렇죠. 경매가 뭐 가장 뭐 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집을 살 수 있는 예, 수단 중에 하나죠.
네. 공매도 괜찮습니다. 예.
경매도 1월 달 낙찰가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게 더 떨어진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예, 예.
그다음에 재개발 투자. 재개발 투자. 아, 근데 뭐 2, 3년간 재개발도 막 너무 불이 붙어버렸어요.
예.
빌라까지 불이 붙어가지고 이거는 약간 좀 난도가 좀 있어요. 10년, 20년 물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이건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집값이, 자, 폭락론 좋습니다. 폭락론 믿는 거 좋죠. 근데 폭락이 왔을 때, 폭락이 저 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조정이 왔을 때. <laughs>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냥 그 기회는 넘어가요. 근데 누구한테만 기회가 오느냐? 준비해야 기회가 오는 거예요. 아까 세 가지 확인해야 될 거. 그 세 가지를 준비를 해놓으면 기회가 올 것 같아요.
예. 물론 이제 아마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이고, 집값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사요? 라고 또 더 떨어질 거예요. 아마 그렇게 이제 또 뭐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니까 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솔직히 <laughs> 이제 이런 것들도 저희가 말씀드려본들 사실 움직이지 않으실 텐데, 어찌 됐건 부동산의 내 집 마련이나 이제 이런 투자적인 측면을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준비 정도는 좀 하셔야 되겠다.
예. 그렇죠. 한 두세 군데, 딱 세 군데 정도 정해가지고 목표 가격 설정.
예.
막 복잡할 게 없어요. 다 세 군데, 지역 및 아파트 세 군데 딱 찍어요.
예.
찍어서 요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지 거기에 대해 스타트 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뭐 사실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뭐 가격이 늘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또 내리막이 있으면 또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예.
진짜.
이게 장기적인 그런 사이클을 좀 감안하시고, 어이구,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본인이 이 집이라는 건 사실은 뭐 또 어떻게 생각하면 필수재이기 때문에 뭐 필요하면 사야 됩니다. 이게 뭐 예.
예, 그렇죠. 뭐 이제 기회가 뭐 흔히들 이제 지금까지 무주택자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심리적 고생 많이 하셨는데 무주택자들한테는 또 하나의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뭐 매물이 뭐 늘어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뭐 선택지가 넓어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눈여겨서 이제 그 조정 장세에서는 특히 눈여겨서 좀 잘 오히려 올라가는 시기보다 더 이렇게 그 와치를 쫙 하시면서 이렇게 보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예. 음. 어, 네.